어찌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반석으로 올려놓은 대한민국의 어르신들이 이 나라의 운명이 걱정되어 10월 3일 개천절 광화문 광장에 나 혼자라도 나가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 목소리를 내겠다는 것도 3중 4중 불심 검문을 하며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한 집회 결사의 자유, 통행의 자유를 막는단 말입니까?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피감기관인 경찰청 앞에 와서 저희들은 대한민국 경찰관, 김창룡 경찰청장보다는 대한민국 경찰관 분들에게, 경찰 조직에게 당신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고자 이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은 역사 앞에 자랑스러운 경찰, 가족과 자녀 앞에 자랑스러운 경찰이 되길 바랍니다. 볼레즈 파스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힘없는 정의는 무력하고 정의 없는 힘은 폭력이다. 지난 10월 3일 개천절을 앞두고 대규모 시민단체 집회가 예견되자 정부와 여권에서는 수차례 공권력이 살아있음을 보여주겠다는 엄포를 놓았습니다. 겁박한 대로 국민 혈세로 철통 같은 재인산성을 두르고 수많은 경찰들로 광화문 광장을 원천 차단할 뿐만 아니라 인근에 지나가기만 해도 수차례 불법적 불심 검문을 일삼으며 그야말로 살아있는 공권력을 과시했습니다. 여기 계시는 경찰관 관계자 분들에게 진지하게 묻겠습니다. 과연 이 조치는 정의로웠습니까? 과연 이 조치는 법의 균형과 건전한 상식과 양심에 따른 정의로운 공권력 행사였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놀이공원들은 수많은 인파들로 북적였고 코로나 방역을 위한 그 어떤 조치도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코로나 확산을 위한 광화문 집회 차단 및 원천 봉쇄라는 극단적 제한 조치는 집회를 방해하고자 하는 목적을 위해 급조된 위장술에 지나지 않았음을 스스로 입증한 셈입니다. 그렇게 이날 김창룡 경찰청장과 경찰들은 정의 없는 힘은 폭력이다라는 볼레즈 파스칼의 말처럼 정의 없는 공권력으로 폭력을 행사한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김창룡 경찰청장 등을 직권남용으로 고발한 바 있으며 2011년 이와 유사한 사건, 즉 차벽을 세워 통행을 제지한 행위에 대한 헌법재판소 판례에 따라 이는 명백히 법익의 균형성에 어긋나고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여 국민의 행동 자유권을 침해한 반헌법적 조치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명백한 불법적 공권력 남용에 대한 비판이 쇄도하자 경찰청은 사과는커녕 적반하장 안하무인격으로 언론을 대동하여 상식 이하의 말장난으로 무마하려 하고 있습니다. 김창룡 경찰청장에게 엄중히 경고합니다. 단어만 나열한다고 말이 되는 것이 아니며 우리 국민들은 저급한 말장난에 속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오늘 하는 말은 역사에 기록될 것이며 반드시 엄중한 책임과 대가가 따를 것입니다. 존경하는 경찰관 여러분, 악은 평범함 속에 있다는 의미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나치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인 아돌프 아이히만은 잔혹하게 살인을 저지른 장본이었으나 나는 명령을 지켰을 뿐이라며 끝까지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 재판을 지켜본 학자가 내린 결론이 바로 악은 평범한 속에 있다라는 말로 평범한 누구나 잔인한 악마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악에 저항하기는커녕 이에 편성하는 완장찬 부역자들이 전체주의 정권을 만들고 유지하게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주변의 경찰관 여러분들은 양심이 살아있는 정의로운 경찰입니까? 아니면 맹목적 복종을 하는 좀비와 같은 경찰입니까? 경찰 헌장의 선서를 기억하십시오. 당신들의 상명하복 충성의 최고 대상은 김창룡 경찰청장이 아니라 바로 자유로운 대한민국의 국민들입니다. 양심과 진실, 공정과 건전한 상식으로 불의나 불법과 타협하지 않고 국민을 위해 임무를 수행하는 의로운 경찰이 되겠다는 다짐으로 여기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까? 김창룡 경찰청장이 개인의 영달을 위해 혹은 외압을 받고 반헌법적으로 불법적 지시를 내린다면 기계적인 상명하복을 외치며 불법에 동참하는 부역자가 될 것이 아니라 경찰 헌장의 선서와 같이 불법에 항거하고 정의를 세워 국민을 위해 충성하는 의로운 길을 선택해야만 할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김창룡 경찰청장은 당신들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는 국민들을 배신한 동료 경찰들도 배신하고 제일 먼저 비겁한 도피를 할 것입니다. 국민을 외면하고 불법과 타협한 공권력은 반드시 역사와 국민의 심판을 받고 양심의 판단을 받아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역자에 대한 말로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지금은 불법이 합법으로 바뀌고 불의가 정의로 둔갑하며 불평등이 평등으로 포장되어 거짓과 진실 둘 중 하나의 편에 서야 할 때입니다.
부역자와 의로운 경찰 두 가지만 있을 뿐이며 그 선택은 경찰 당신들 스스로의 몫입니다. 불효한 김창룡 경찰청장을 따르는 부역질을 중단하셔야만 합니다. 이제는 당신들의 양심과 건전한 상식과 정의를 추구하는 의로움으로 진실을 선택하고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단 한 명이라도 양심의 소리를 낸다면 웅장한 공명이 되어 경찰 전체의 양심을 일깨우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정의로운 경찰 편에 설 것입니다. 의로운 분노, 양심의 판단, 정의로운 외침을 해주십시오. 우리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찰 헌장을 낭독하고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찰 헌장. 우리는 조국 광복과 함께 태어나 나라와 대래를 위하여 충성을 다하며 오늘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온 대한민국 경찰이다. 우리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며 사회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여 모든 국민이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할 명예로운 책임을 지고 있다. 이에 우리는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할 것을 다짐하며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혀 마음에 새기고자 한다. 하나, 우리는 모든 사람의 인격을 존중하고 누구에나 따뜻하게 봉사하는 친절한 경찰이다. 우리는 정의의 이름으로 진실을 추구하며 어떠한 불의나 불법과도 타협하지 않는 의로운 경찰이다. 우리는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오직 양심에 따라 법을 집행하는 공정한 경찰이다. 우리는 건전한 상식 위에 전문 지식을 갈고 닦아 맡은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는 근면한 경찰이다. 우리는 화합과 단결 속에 항상 규율을 지키며 검소하게 생활하는 깨끗한 경찰이다. 여러분, 역사 앞에 자랑스러운 경찰, 가족과 자녀 앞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경찰이 되시길 바랍니다. 2020년 10월 8일 자유대한호국단 자유의 바람 청년포럼 시작. 감사합니다.